안녕하세요. 태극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안산 부곡동에 위치한 넓고 인테리어가 잘 빠진 쓰리룸 신축 빌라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곳 학군으로는 실향초등학교가 도보 2분, 성포중학교는 도보 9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위치 바로 앞에는 신안공원과 실향운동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매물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넓은 현관과 일괄소 등 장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지나 첫 번째로 보여드릴 곳은 거실입니다. 넓은 크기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큰 만족감을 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문의 시 상단의 매물 번호를 알려주시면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으며 고급스러운 사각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또한 넉넉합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기 충분한 크기입니다. 메인 화장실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으며 샤워 공간이 넓어서 참 괜찮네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곳 또한 크기가 넉넉하여 아이들 방이나 다용도 실로 사용하기 충분해 보입니다. 방 옆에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1등급 친환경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희 태극부동산은 항상 좋은 매물과 친절한 상담으로 고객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전화주세요. 안방입니다. 창이 남향이라 채광이 좋으며 넓은 크기로 여러 가구들을 배치하기에 좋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 화장실입니다. 넉넉한 크기로 나왔네요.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상으로 태극부동산TV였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